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천시가 지난 5일 제13호 태풍 링링의 북상에 따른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 피해 예방 및 긴급 복구 등 재난 발생에 따른 각 부서의 대처 상황을 점검했습니다. 이상천 시장의 주재로 열린 본회의에서 이 시장은 이번 태풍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돼 비닐하우스와 축사 및 농작물 피해가 우려되므로 배수로를 정비하고 과수작물을 미리 수확하는 등 사전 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행정기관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시민들도 태풍 진로에 관심을 갖고 함께 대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며 시민들의 적극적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